여기 흙이 이래 안적이 돼. 뭐 먹고 하자고 저 안 보이게 해. 어디 뭐
바가지로 어느 세월에 저.
이거 있잖아 이거.
이거 미, 미정이처럼 해.
이거 있잖아 이 차가.
알아서 되게.
그냥 우리로 쏟아진다. 먹고 먹고 가.
어, 흙을 어디다 버리는 거야?
그냥 나 그리고 이따가 와서
<laughs> 흙을 어디다 버리는 거야? 왼손잡이라
응?
먹는데 뭐 먹.
어설프구만?
아빠 그만 드셔.
뭐를?
물도 먹어.
할아버지가 커피 드시고 싶대.
흙을 여기다 버려.
네?
할아버지 드셔도 돼.
얼른 빨리 와.
커피 물이 끓어야 돼.
빨리 와봐.
아, 저기서 조합장이래.
왜 안 깨우슈?
뭘 깨워. 술 한 잔 먹어야겠네.
안 돼, 안 돼.
어우, 맥주. 너네 맥주 먹어. 이 커피가.